마음 조급함을 가져갈수록 나한테 외려 더 마이너스다. 그럴수록에 그냥 내가 두 손 놓고 마음을 좀 차분히 내려앉고 가라앉혀야 병오년 한 해가 편안하고 2년 후에 내가 걷어들일 수 있는 이런 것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씨앗을 뿌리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차분히 계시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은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또 49세 말띠분들 이제 2020년 병오년 신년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 49세라는 나이까지 우리 말띠분들 어떠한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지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무오생 말띠분들은 지금 걷잡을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어렸을 때 부모의 덕이 있었다라기보다는 사실 내가 자립심에 혼자 커 나가야 되는 그런 성향이 되게 강하게 있는 띠들 중에 무오생 말띠분들이 많이 속해져 있다.
음,
그리고 초년의 운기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왜 청소년에서 성인으로 넘어가는 시기, 요때 또 어떤 고비가 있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 우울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나 자신을 많이 스스로가 학대를 했던, 뭐를 했던, 뭐 이러면서 내가 힘든 시기를 많이 거쳐가신 분들이 무오생 말띠.
음, 음. 아, 그럼 초년에서부터 좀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외로운 이런 고독한 시간을 보내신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그렇죠. 네네.
아, 그럼 이분들에서 어떻게 보면 좀 이런 부모 덕이라든지 부모의 그날에서 자랐다 이런 분들은 좀 많이 없나 보네요.
부모 덕을 보고 잘하신 분도 분명히 있겠지. 무오생 말띠분들이 뭐 몇 분 안 되시는 게 아니니까.
음, 음,
그렇지만 제가 지금 딱 이렇게 보여지는 거로 본다면 아무래도 조금 방치, 방관돼서 내 스스로가 자립해서 크신 분들이 더 많은 거로 보여져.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상처 아닌 상처 이런 것들로 내가 좀 많이 아픔을 겪고 가신 분들이 많다.
음, 음,
그렇게 보여지고, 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잖아.
음, 음, 네, 음,
말띠, 팔자가 세다. 근데 올해가 병오년 말띠야.
음, 네,
그쵸? 그 병오년 말띠에 그러면 말띠가 말띠를 만났으니까 좋겠네 라고 얘기를 하지만 <clears throat> 사실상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9수에 걸쳐 있거든요.
음, 음,
9수에 걸쳐져 있다라고 하게 되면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려지는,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려져 있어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나의 주체성, 직장 내에 어떤 갈등이라든가 이러면서 내가 차라리 뭔가를 내가 내 거를 하고 나갈까, 소자본 투자를 해서라도 내가 나갈까, 아니면 내가 뭐 어떤 장사라도 해서 에휴, 굶어 죽진 않겠지, 이런 마음의 갈등이 상당히 심한 애가 병오년 말띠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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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서 이분들 일단 작년을 좀 돌아본다면 작년 한 해는 좀 어떤 한 해였던 분들이 많나요?
작년 기준으로 본다면 무해무탈.
음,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어. 그러면서도 내가 살아가는데 진짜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아. 이 금전이 없으면 나 죽어라고 하면 그게 어떻게 돌리든 뭐를 하든 내게 됐어.
음,
근데 그것도 한순간에 고비가 넘어간 거잖아.
음.
그러면서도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면서 내가 어떻게 크게 다치지 않고 진짜 잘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 무오생 말띠로 보이거든.
음.
그래서 작년 한 해 진짜 고생했다.
고생 많이 했다. 작년도 많이 좀 힘들었다. 그럼 선생님, 이분들이 지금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꼽자면은 어느 나이대에 어떠한 이유로 이분들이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
제가 보는 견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청소년기에서 성년이 넘어가는 시기.
음. 20대,
그때가 나는 이분들이 가장 정신적인 것도 그렇고, 육체적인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마음적인 것도 그렇고, 상처가 가장 많았다.
아, 음, 아,
내가 하고자 뜻을 펼치고자 했었던 거는 부모들이 조금 누르는 그런 상황도 되게 많았었고, 또 그래서 내가 마지못해 등 떠밀려서 어디 직장이나 이런 데를 들어갔어도 내가 적응을 못하고 자꾸 겉돌아야 되는 그런 상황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그 시기에는 사람의 상처가 또 많은 거로 보여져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음,
아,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그럼 20, 30대, 뭐 30대, 40대 이 시기에는 좀 이런 인간관계 속에서는 어떻게 지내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으세요?
음. 외려 30대, 40대에는 조금 나아.
음, 음,
조금 낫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청소년기에서 20대 초반을 넘어갈 때 그때가 많이 힘들었고, 20대 후반까지 내가 나를 다졌다라고 하게 되면 30대는 오로지 나 자신을 위해서 달려나가신 분들이거든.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때는 외려 금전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내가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가신 분들이 많을 거야.
음,
그렇지만 30대 기운에 있어서 왜 혼인 정년기가 됐을 때 내가 사랑하는 사람하고의 헤어짐이 있었다라든가 이런 마음의 상처는 또 한 번이 왔었겠지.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것들을 다 만족은 못했지만 지금까지 버텨왔을 때 보면 30대, 40대는 그나마 낫다라고 난 보여져요.
음. 아, 30대, 40대는 그나마 괜찮았다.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중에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올 한 해부터 이분들 신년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clears throat> 올해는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음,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9세 접어들면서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이럴까 저럴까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해가 병오년 말띠해거든요.
음, 음,
올해는 좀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내가 조금만 더 힘들어도 뿌리를 내려서 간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내가 어떤 변화 변동, 그러니까 변화 변동이라서 집이 이사하고 이게 아니라 내 직장에 대한 이직이라든가 아니면 소자본 투자를 해서라도 내가 어떤 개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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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꾸준히 눌러붙어 있어야지, 막말로 엉덩이가 들썩들썩해서 내가 <clears throat> 말이 들썩들썩해서 내가 나오려고 하게 되면 거기만한 자리를 찾기가 조금은 어려워.
음, 있는 자리를 좀 더 지키는 게 나은 거죠?
지켜야 돼. 그러니까 여성분이 됐던 남성분이 됐던 내 자리를 지켜라. 그래야 금전이 새지 않는다.
그럼 그렇게 나아간다면 반대로 이제 올 한해 좀 찾아오는 기회라든지 좀 좋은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 자리를 꿋꿋하게 지킨다라고 하게 되면 병오년 말띠해에 그동안에 내가 승진을 못해서 전전긍긍 했거나 아니면 내가 부서나 아니면 뭐 그 지역이나 이런 변동을 치고 싶었을 때 그걸 못 가갖고 안달복달 했었던 게 우연치 않은 기회에 내가 그걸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래서 승진이나 뭐 아홉수인데 안 좋다며, 근데 그게 우연치 않게 되는 그런 캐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좀 올해는 엉덩이가 들썩들썩이 아니라 엉덩이를 좀 묵직하게 털을 누르고 앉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분들 그렇게 나아간다면 앞으로는 좀 기대해봐도 좋은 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앞으로는 이분들이 뭐 49수만 잘 지내고 나면 쉬운 하나 되면서부터는 조금 내가 그동안에 묵혀왔던 거, 눌러왔던 거, 예를 들어서 내 개인 사업을 하든 아니면 뭐 내 창업을 해서 장사를 하든 했을 때도 그렇고 조금 무방은 해요. 근데 지금은 올해 병오년에는 경기도 그렇고 살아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엉덩이 들썩들썩 에나 모르겠다, 내가 지금 얘기했던 거 다 무시해버리고 시작을 했다. 금전적으로 진짜 말 그대로 다 털어먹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한 2년 정도만 잘 버티자. 나는 진짜 제발 부탁이야. 2년만 잘 버티자야.
2년만 잘 버티자. 그러면 잘 될 수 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그럼 월생으로 좀 바라본다면은 올 한해 몇 월생 분들이 좀 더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4월, 5월생. 그때는 내가 이제 막 만물이 막 저기가 돼서 푸른 초원이 막 그 펼쳐지는 시기잖아. 그때 내가 그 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아까 얘기했던 승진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부서 이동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조금 수월하게 들어올 수 있는 월생이 제가 볼 때는 4월, 5월생으로 보여지고, 제가 보는 견해 왜 7월, 8월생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정말 엉덩이 뿔나면 안 돼요. 그분들은 엉덩이에 뿔나면 안 된다. 좀 눌러 있어라. 장마지고 막 이런 비 많이 오잖아. 그러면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잖아, 우리.
네. 네.
그렇듯이 내 마음속에 비가 막 쏟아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내 자리 지킨다라고 생각하셔야 돼. 7월, 8월생.
네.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 이분들 뭐 그 했는데 아유 비 맞으면 어때? 그러고 막 했다가 내년에 아우 나 작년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고 찾아오지 마세요. 방법 없어 진짜.
예.
그러니까 말띠분들은 뭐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려지고 내가 뭔가를 시작을 하고 싶어도 아직은 시기상조고 너무 이른 시기이니까 경고망동하지 말고 딱 2년만 더 버티자.
그러면 이분들은 선생님 2년 후를 떠나서 앞으로 이제 이런 말년을 본다면 올해 말년은 그럼 이분들 괜찮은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거예요?
예, 말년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무르익어.
나이가 먹어서 무르익는데 지금 딱 이 갈림길에서 내가 아차하는 순간에 무르익는 게 썩어버리는 거지. 이해 갔죠?
그러니까 너무 급한 마음을 먹으면 오히려 그게 또 해가 될 수 있다 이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마지막 이분들에서 해주실 말씀 좀 있으실까요, 선생님?
자, 사람은 누구나 어떤 시기가 오면 조급증이 생기고 빨리빨리라는 말을 많이 쓰게 되고, 아, 나한테는 언젠가 대박이 언제 오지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시기가 분명히 있어요. 저부터도 그랬거든. 그랬을 때 보면 내가 빨리빨리라는 마음 조급함을 가져갈수록 나한테 외려 더 마이너스다. 그럴수록에 그냥 내가 두 손 놓고 멍하니 명상을 하고 있더라도 마음을 좀 차분히 내려앉고 가라앉혀야 병오년 한 해가 편안하고 2년 후에 내가 걷어들일 수 있는 이런 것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씨앗을 뿌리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차분히 계시자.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말씀해주신 게 또 띠만 보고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이게 아무래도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받는 거랑 비교해보면은 한 몇 퍼센트 정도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틀리죠. 제가 볼 때는 한 7, 80%는 지금 이 영상이 거의 맞고, 한 20, 30% 정도는 다 무오생 말띠라 그래서 다 똑같은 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네네네.
거기에서 조금 틀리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정확한 기운은 내가 와서 나의 기운을 보고 거기에 따른 에너지대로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